당신의 학습 아이언맨처럼 업그레이드 하고 있나요? 쌓이는 공부 만들기 쌓공! 아이언맨 1편에 재밌는 장면이 나옵니다. 막 아이언맨 슈트를 완성한 주인공이 하늘로 높이 올랐다가 슈트가 어는 결로 현상으로 추락하는 장면입니다. 가까스로 살아남은 주인공은 그 추락에서 얻은 문제를 기반으로 자신의 슈트를 업그레이드합니다. 그래서 후에 자신보다 강한 적을 결로 현상을 이용해 이겨낼 수 있게 되죠. 그런데 아이언맨이 결로 현상 후에 문제를 구체화하지 않거나 해결하지 않고 그저 다음엔 또 열심히 해야지 하고 넘어갔다면 어땠을까요? 제대로 된 업그레이드 없이는 이길 수 없었을 겁니다. 무얼 말하고 싶은지 감을 잡으셨나요? 네, 문제 대충 보고 해결책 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혹 시험 후에 점수를 보고 단순히 이렇게 하지 않나요? 에이, 다음엔 더 열심히 해야지. 엄마가 추천해주는 학원이나 가야겠다. 이렇게 분석 없이 해결책을 급하게 내려놓는다면 아무거나 달고 다시 그 하늘로 날아오르는 아이언맨과 다를 바 없습니다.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해결책을 내놓기 전에 문제를 구체화해서 분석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어라? 국어에서 문학에서 많이 틀렸네. 특히 시에서 많이 틀렸어. 그 중에서도 시어를 상상하고 비교하는 문제가 많이 틀렸네. 이 정도로는 분석해야 좋은 해결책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이제 시를 공부할 때 핵심 시어를 상상하는 연습을 해야겠어. 어떤 것이 좋을까? 일방적으로 시 수업을 듣기보다 내가 수업 전에 미리 상상해보는 예습을 해야겠어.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문법을 많이 틀렸는지, 단어를 몰라 많이 틀린 것인지, 아니면 해석 속도가 느려서 시간이 부족해서 많이 틀린 것인지 분석해 보셔야 합니다. 수학은 선행되는 학습, 어디에서 막힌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되돌아가 찾아야 합니다. 2차 방정식에서 틀렸다면 등식을 모르는 것인지 미지항을 모르는 것인지 선행되는 것 중 모르는 것을 찾아 분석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시험에서 승리하고 싶으시다면, 더 높이 날아오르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신의 시험을 분석할 때입니다. 시험은 업그레이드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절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쌓이는 공부합시다. 쌓공!